기도드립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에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의 걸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어, 우리의 믿음의 걸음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 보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아침에 어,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충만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은 요엘서 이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아멘. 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라는 제목으로 오늘 이 말씀 우리에게 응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에도 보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셨, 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음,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죠? 누가 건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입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 어, 건짐, 음, 그 응답을 받는 것이죠. 어, 부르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에피칼레세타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이 단어의 뜻을 보면요, 어, 그냥 부름이 아니에요. 막연한 그런 부름이 아닙니다. 특정한 대상을 향한 어, 확실한 믿음 있는 부름이에요. 부르짖음과 같은 겁니다. 어, 즉 자신이 지금 부르고 있는 그 대상이 누구인지 어떤 분인지를 확실히 알고 믿고 부르짖는 그런 부름이 되는 거예요. 그저 그냥 하나님 그냥 이렇게 그냥 막연한 부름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나의 어떤 어, 모든 어, 믿음과 어, 확신과 어, 그런 뜻을 담아서 부르는 그런 부르짖음이 되는 것이죠. 결국 그 부르짖음을 하나님은 들으시고 어, 부르는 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모든 올무에서 어, 또 뭐, 어, 웅덩이에서 건져내시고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왜 주의 이름이죠?
어, 죄에서, 마귀의 권세에서, 사망에서, 매임에서 건져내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는 광야길에 우리를 도우실 분은 주님 한 분밖에 없어요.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하나님은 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렇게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육 장에는 나는 전능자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를 도울 수 있는 분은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전적으로 의지함을 뜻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든 무슨 문제든 어떤 어려움이든 하나님은 어, 구원을 이루어 주신다 하는 것이 오늘 약속의 말씀이죠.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러면 그전에는 안 불렀다는 것이죠. 어, 한동안 하나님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어, 돌로 죽이고 난 이후에 가인이 어, 에녹성을 쌓고 많은 후손을 낳았죠. 근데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었습니다. 가인의 후손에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벨을, 죽은 아벨을 대신해서 아담과 하와에게 어, 셋을 주셨죠. 셋의 후손이 어, 태어나면서 드디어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어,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요, 어, 예배가 회복되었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구약에서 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것은 어, 단을 쌓는 겁니다. 즉 예배를 의미하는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 팔 절에 보니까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아브라함이죠. 어, 십삼 장 사 절에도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음, 그렇게 구약에서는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곧, 어, 단을 쌓고 드리는 예배였습니다. 자, 그 예배는요, 형식적인 것이 아니었어요. 역사하시고 건지시고 구원하시고 도우시고 한 그 하나님께 나아가서요, 정성스럽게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였습니다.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었죠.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 즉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어떤 확신, 믿음, 증거가 없이는 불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그 이름을 불렀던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제단을 받으셨죠. 그런 예배를 원하셨죠. 그렇게 어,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에게 하나님 반드시 구원을 이루시죠. 어, 어, 야곱, 야곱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체험하고 나서 하나님께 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구약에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던 그 많은 어, 증인들이 우리가 알고 있죠. 자, 우리가 그렇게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요, 우리가 단순히 주여 하고 그냥 어, 그렇게 어, 의미 없이 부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여 라고 할 때는요, 주님 이렇게 우리가 부를 때는 그 단어, 짧은 단어 하나에 주님이란 그 안에 우리의 모든 신앙 고백이요 온전히 담겨 있어야 하는 겁니다. 주님, 나의 주가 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의 모든 것 되시는 분, 나의 구원이 되시고 나의 생명이 되시고, 자, 그것을 온전히 믿음으로, 확신함으로, 의지함으로 우리가 주여라고 부르는 거예요. 주님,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우리가 거친 광야 같은 어, 삶을 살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우리가 행할 일은 하나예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에 보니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당연히 우리는요, 문제 앞에 서면요, 주님을 불러야 됩니다. 왜죠? 내가 해결할 수 없거든요. 우리가 주님을 부르는 그날 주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실 겁니다. 어, 우리가 부르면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시죠? 내가 너를 건질 것이다. 그리고 너는 나를 영화롭게 할 것이다. 증거를 주시니까, 응답 주시니까, 역사해 주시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우리가 돌리게 된다는 겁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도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어, 주님의 이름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예수님 도와주세요. 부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부르시기 바랍니다. 성령님 부르시기 바랍니다.
그 부름에요, 우리의 모든 어, 신앙 고백을 다 담아서 부르시길 바랍니다. 나의 중심, 나의 마음, 그 모든 어, 것을 다 담아서요, 어, 부르시길 바랍니다. 그 부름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요. 그 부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의 부름에 그런 간절함이 있고 믿음이 있고 확신이 있고 오직이 있기를 어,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 이 자체가 축복이잖아요. 그 자체가요, 사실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왜? 부르기만 하면 주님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건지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를 도우실 것이기 때문에, 구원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성도라는 것이요 너무나 큰 축복입니다. 주님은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도우십니다. 건져내시고 이끌어내시고 세우시고 살리시는 거예요. 우리는 부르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그대로 어, 이루어지고 어, 증거를 보는 어, 우리의 걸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어, 자녀된 신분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주의 영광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모든 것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어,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날마다 보는 걸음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